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양심을 주시고 그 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니 참 하나님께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게 하시고 또 이 땅에서 육신의 생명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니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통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나 복음을 그리고 올바른 길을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사 순전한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의 행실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제목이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다입니다. 약간 문장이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본문을 설명해 드리다 보면 무슨 뜻인지 아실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는 유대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썼다고 하기도 하고 사도 바울의 필치와는 완전 다르다고 하기도 해서 히브리서의 저자가 불명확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 하나님 그 메시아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을 섬기는 참 백성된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서가 전해졌습니다. 근데 주요한 내용은 뭐냐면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윗, 삼손, 입다, 여러 뭐 라합, 사무엘, 선지자, 아브라함, 이삭 이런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 여러 가지 일들을 이루고 뚫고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 또 하나님의 구원을 얻었다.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어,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면 안 된다. 이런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돌아가서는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히브리서는 어, 그러한 경계를 주고 예수님의 편에 끝까지 설 것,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끝까지 함께할 것, 이러한 교회로 부르신 부르심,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부르심에 거하라, 이러한 권면들을 히브리서를 통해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어, 세상에 옛 구약시대에 이 땅에 성소가 있었다면 그 성소는 하늘나라에 있는 성소의 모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구 장에서. 그래서 어, 팔 장과 구 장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이제 이 땅의 성소에서는 염소를 잡아서 속죄를 이루려고 하기도 하고 송아지를 잡아서 속죄를 이루려고 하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완전한 성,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다. 이러한 설명을 하는데요. 십사 절에 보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죄도 없으시고 죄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죄가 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친히 자신의 몸을 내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값을 청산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함을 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성경을 잘 읽어보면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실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그러니 피조물인 우리는 얼마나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겠어요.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붙들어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가야 되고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성령의 어, 권능을 간구해야 됩니다. 성령에 붙들린 삶, 그리고 성령께 목이 곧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물론 성령님은 우리 기록된 말씀 밖으로 벗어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이 기록된 말씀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에요. 자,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원하신 성령님, 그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닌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이 문장이 안 맞는 것 같죠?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한다. 이게 인본주의적인 논리 구조로 생각하면 안 맞는 문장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고 보면 이 문장이 딱 맞는 문장이에요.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한다. 우리의 양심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노력, 말하자면 논지, 우리의 아는 것, 우리의 입으로 변명하는 것, 그런 것들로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실로 양심이 깨끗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깨끗하게 된 양심은 그 깨끗하게 되는 양심, 양심의 원인이 되는 선한 행실, 이 선한 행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 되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섬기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행실이 온전해야 된다라는 거죠. 행실이 온전해야 된다. 그러면 양심이 깨끗하게 된다. 그리고 그 양심이 깨끗하게 된 것과 행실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돌아가신 하나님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제가 조금 망령되이 그런 것 같아서 실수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하나님 용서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십오 절도 볼게요. 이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새 언약의 중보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죄값을 청산하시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함을 주셨다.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각자와 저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사람, 교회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서 세상 가운데서 나가서 하나님을 따라서 영원한 천국에 마침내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기업을 말하는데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기업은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기업의 약속이라고 하는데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천국 영생의 최종적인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던 것은, 이스라엘 땅에 이 땅에 오셨던 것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일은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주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권한은 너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세우라고 주신 것이다. 건축하라고 세우라고 주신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물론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고 너로 파괴하며 심으며 뽑으며 건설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선지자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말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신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의 입에 있게 하신다. 그런 뜻인데 그건 구약시대 얘기고요. 구약시대. 신약시대는 은혜의 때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만민에게 열려있는 거예요. 과거에 어떤 일을 벌였든, 그리고 현재까지 어떤 일을 벌이고 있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은 열려 있어요. 그리고 그 구원의 값은 이미 지불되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신다. 천국 영생을 상속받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천국 영생의 최종적 구원을 완전히 이루시리라, 그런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안에 그 보증으로 성령님을 주셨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보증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너 내 백성 이렇게 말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라는 백성이라는 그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시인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라고 우리의 행실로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양심이 행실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요. 더욱 거룩하고 깨끗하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가 완주하게 하신다. 이것이 오늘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다 이루셨으니까. 하나님의 공로니까. 예수님의 피 공로니까. 내 공로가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이니까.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에 은혜로 들어갔기 때문에 천국에 가면 오직 하나님께만 찬송 부르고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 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봅시다. 예수님의 피, 그리스도의 피. 먼저 죄도 모르시는 분이 죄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서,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예수님의 피가 흘려졌습니다. 죄도 모르시는 분이 죄가 되셔서 죄값을 대신 치르시는 그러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는 더 이상의 그 어떤 희생이 필요하지 않은 피입니다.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완전하고 완벽해요. 더 이상의 어떤 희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짐승 잡는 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절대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구약의 옛 율법 제사는 폐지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희생이나 또 고행이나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 구원에 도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완전하신 예수님의 대속, 그분의 대신 속죄하신 그 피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웁니다. 그리고 단번에 흘려주신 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는 단번에 흘리신 피이다. 예수 십자가로 충분한 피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죠. 단번에 흘려주신 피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몸을 내어주심으로 이제 그 어떤 희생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영원한 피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피다. 그리스도의 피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그 속죄와 은혜는 영원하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었다면 취소되지 않는다. 절대로. 이것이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피의 능력. 베니힌이라는 사람, 치유사역자죠. 그분이 쓴 책 중에 예수님의 보혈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도 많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로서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은 자들로서 온전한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그런 정체성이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공주다. 이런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 정체성 안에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알고 듣고 따르는 삶, 기록된 말씀에 순종하는 삶, 성령님께 순복하는 삶, 그 삶 가운데 그리고 그 삶 너머에 칭찬과 영원한 상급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오늘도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그리고 영원토록 함께 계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하시고 거룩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주님, 하늘로서부터의 은혜를, 그 구원을, 그 부르심을 인하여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피, 그 귀하신 보혈 아래 피하오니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축복을 더욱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우리가 선하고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안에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주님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십니다. 그의 성령이 당신 안에 계십니다.